자, 십팔 번 매력이라는 건 마법 같은 특질입니다. 어떤 특질인지 설명을 해주고 있죠. 어, 무장을 해제시키고 disarm, 기쁨을 주고 매력을 주는 그런 마법 같은 특질을 가지고 있대요. 그것은 이제 대명사는 매력이겠죠. 글의 소재겠죠. 아니다. 자, not이 있으니까 thank you죠. 그럼 not, not을 보자마자 그럼 뭐냐? Not A but B로 가는 거예요. 그죠? 어, but이 안 보이더라도 그럼 뭐냐? 이게 아니면 뭐냐? 이렇게 들어가야죠. 갑작스러운 분출, 거 시원하게 싼다. 그치? 거시. 그치? 분출, 폭발 뭐 이런 뜻이죠. 갑작스러운 게 아니래요. 달콤함의. 근데 그건 turn off 할 수 있고 turn on. 뭐처럼? 수도꼭지처럼. 그러니까 수도꼭지처럼 turn off and on. 틀고 잠글 수 있는 그런 갑작스러운 분출이 아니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수도꼭지를 틀면 팔팔 나오고 잠그면 딱 멈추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 얘기는 매력은 은은하게 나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를 처음 봤을 때 매력이 팔팔 넘쳤나요? 내가? 아니죠. 가만히 계속 보니까 매력이 나오는 거겠죠. 그것은 짜여집니다. 미묘하게 짜여져서 뭐가 되냐면 fabric, 조직이 된다는 얘기죠. 개, 인성, 성격의. 그러니까 매력은 미묘하게 성격의 인성이라고 하는 그런 fabric, 조직 안으로 weave, 짜여지는 거다라고 했고요. 그것은 wear well이다. 이때 wear는 오래 간다는 얘기야. well이니까 아주 오래 간다. 뭐 이런 의미겠죠. 자, 매력은 뭐예요? 그냥 그대로 반대말 화살표 들어가면 되죠. 콸콸 넘치는 게 아니야. 정답은 뭐야? D번이죠. 그쵸? 어, 너희 성격이 ingrain, ingrain은 뿌리 깊음, 깊이 몸에 밴 이런 거죠. 그치? 요렇게 해서 그런 자질입니다. 어, 정답 D번이었습니다.